Hola, me llamo Samuel y estoy viviendo en México. Voy a hablar de una compañía, Shein, que quiere ayudar a los chicos con cáncer. Shein은 중국의 회사인데요. 중국의 회사인데 각국에 펴져 있는 회사 중 하나고요. 그리고 이 Shein 멕시코 회사가 아망크라는 Asociación Mexicana de Ayuda a Niños con Cáncer, 암을 가진 아이들을 돕기 위한 Mexican Association과 협업을 하여서 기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망크와에게 2022년, 2023년 동안 약 220만 페소, 1억 7,200만 원을 기부하였고요. 그리고 또 다른 꺼무날이라는 데와 함께 취약 아동들이 다른 경험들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멕시코 시티에서 2023년 7월에 시인은 어느 날 의료업계들은 최고임을 증명하였고, 그리고 초반부터 2023년 후반까지 취약계층을 위해서 많은 지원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시인은 아망크를 위해 약 130만 페소를 2022년에, 그리고 90만 페소를 2024년에 기부해왔고, 이 기부를 통해서 아망크는 매년 7,000명이라는 아이들이 소아암을 진단받고 있는데 멕시코에서 그 아이들이 새로운 경험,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그리고 자신이 실제로 좋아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줬습니다. 예를 들어서 컴퓨터 게임을 해보고 싶은데 컴퓨터 게임이 돈이 부족해서 컴퓨터를 직접 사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컴퓨터가 있는 곳으로 데려가서 게임을 시켜주기도 하고, 아쿠아리움 그리고 생일 파티 등 경험하지 못했던 공간들과 이벤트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기부금 비용뿐만 아니라 2톤의 의류를 기부하여서 아이들과 자원봉사자들이 깨끗하고 좋은 옷들을 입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속에서 보면은, 제 사이트에 들어있는 영상 속에서 보면 아이들이 아쿠아리움 가서 처음으로 해양 생물들을 접해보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 회사가 도움을 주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멕시코에서는 많은 회사들이 소아암에 대한 직접적으로 기부를 해오지 않아서 이 내용이 되게 부족하였는데, 그래서 한국 회사 중에 저희 멕시코에 기부를 한 회사가 있어서 그 회사도 조사해 왔습니다.
현대 Hope on Wheels라고 되게 미국에서 시작해서 이제 2025년부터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가는 그런 연합이 있는데 그 이벤트, 그 연합이 이번에 멕시코에도 와서 기부를 시작하게 해서 그래서 이 Hope on Wheels도 조사해봤습니다. 현대는 25년 이상의 기간 동안 미국에서 Hope on Wheels를 시작해왔고 그리고 약 2억 7,700만 달러를 연구 분야에 지원해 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멕시코에서도 현대차 딜러들과 계약하여서 약 판매 4분의 1 상당의 2억 2천, 아, 죄송합니다. 296만 페소, 약 296만 페소를 지원하였습니다. 그리고 현대에서 나아간 중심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시작된다고 말하면서 Hope on Wheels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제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타 지역들에서도 이것을 시작해서 소아암에 대한 인식을 개선시키고 더 많은 연구를 진행시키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현대 멕시코 회사 CEO에서는 그 Hope on Wheels는 단지 사회적인 계획이 아닌 사회적인 헌신을 표현하고 이 표현의 첫 번째 단계가 될 것이라고 밝혔고, 그 국가 내 75개의 판매원들의 지속적인 노력뿐만 아니라 이제 나아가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함을 통하여서 더 이 사업을 점점 더 크게 만들어 나갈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리서치하신 것
튕겼나? 어.
감사합니다. 어, 구체적으로 리서치하신 것 같은데 그 몇 년도에 이 기업들이 설립되었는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현대 Hope on Wheels는 멕시코에 이번 해에 새로 들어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She Cares는 2년 전에부터 2022년부터 2023년 동안 이어진 기업 기부 활동이었습니다.
혹시 그 두 기업을 모두 다 리서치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멕시코의 기업들 중에 큰 기부금을 직접적으로 기부한 경우나 아니면은 또 기부를 할 때 그 직접적으로 아이들을 위해서 기부를 한 경우가 없어서 이 She Cares만으로는 부족하다 싶어가지고 그 한국 기업 경우 사건 그 경우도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박지훈님 지금 발표 가능하실까요?
네. 화면 보이시나요?
네.
네. Hi, I'm Jiyoon from Canada, and today I'll be talking about LifeLab and POGO's collaboration for child cancer support. 네, 오늘은 LifeLab와 POGO의 협력으로 소아암 어린이 지원 지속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캐나다의 지원 검사 전문 기업 LifeLab는 2025월 6월 2일로 온타리오주 소아암 아동 및 그 가족을 지원하는 비영리 단체 POGO와의 지속적인 파트너십을 재확인하는 보도자료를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협력은 그냥 기부를 넘어 회사 임직원의 직접 참여 및 지역 병원 위성 클리닉 대상 지원 같은 현장 중심의 사회공헌 활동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참여 기관으로는 캐나다 전역에서 임상 진단 및 디지털 헬스 연결망 서비스를 제공하는 선도 기업이고, 캐나다 최초의 상업 유전자 검사실을 운영하여 온라인 환자 포털을 통해 800만 명 이상의 캐나다인이 검사 결과를 확인해 왔습니다. POGO 같은 경우에는 온타리오주 내 소아암 어린이와 그 가족을 위한 치료 연구 가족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각 병원 내 소아암 진료 프로그램을 위한 공식 기금 모금 파트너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요 활동 내용으로는 첫 번째는 금전 기부인데 2025년 발표에서 POGO에 $10,000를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부금은 POGO가 운영하는 위성 클리닉에 치료 중인 아동 및 가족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care package 제공인데, 이것 또한 LifeLab의 고위 경영진 및 임직원 팀이 모여 POGO의 위성 클리닉이 위치한 지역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아동들에게 care package를 직접 제작 전달하였습니다. 이 활동은 치료 여정에서 위로와 연결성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설계되었습니다. 보도 자료에 따르면 POGO 측은 가족에게 어린이 암 진단만큼 파괴적인 것은 없다고 언급하며 이런 care package가 정말로 필요한 위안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속적 파트너십 및 연대인데, LifeLabs와 포고의 협력은 2017년부터 지속되어 온 관계라고 보도자료는 밝히고 있습니다. LifeLab의 CEO인 찰스 브라운은 이번 기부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삶에 실제로 차이를 만들기 위한 우리의 commitment의 최신 사례라고 표현하였으며, 이를 통해 기업이 지역사회 건강, 커뮤니티 향상이라는 가치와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기업 이미지와 사회적 책임 강화입니다. 보도자료는 LifeLab와 사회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역할을 담당하며 커뮤니티와 연계 및 헬스케어 제공자로서의 신뢰성을 강화하고자 한다고 명시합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사회 공헌 활동이라는 관점에서 이번 파트너십이 좋은 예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례의 의미 및 분석 포인트는 정서적 지원 확대로 단순히 금전 기부에만 그치지 않고 직접 케어 패키지를 제작 전달하여 치료 중인 아동 및 가족의 정서적, 사회적 경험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이는 CSR이 기부 참여 연대로 진화하고 있다는 흐름과 맞닿습니다. 본업과의 연계성으로는 LifeLabs의 헬스케어 기업으로서 진단검사 및 환자 포털 운영 등 의료 전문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소아암 지원이라는 사회적 과제에 접근함으로써 단발성 후원보다 더 큰 신뢰감과 설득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장기적 파트너십으로 2017년부터 관계를 유지해온 점은 일회성 캠페인이 아닌 지속 가능한 사회 공헌의 전략적 모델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기업 내부적으로도 반복성과 신뢰성이 확보됨으로써 내부 직원 참여, 외부 커뮤니티와 연계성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치료 현장 중심 활동은 위성 클리닉이라는 지역 병원 단위까지 활동 영역을 확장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는 대도시 병원 중심이 아닌 지역 의료 인프라 및 커뮤니티 치료망 강화라는 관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브랜드 및 직원 참여 효과로는 보도자료는 LifeLabs와 여러 해 동안 캐나다 최고 고용주, 다양성 최고 고용주 등으로 인정받았음을 언급하며 이번 사회공헌 활동이 브랜드 이미지 강화 및 임직원 자부심 증대에 기여할 수 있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글 이상입니다.
네, 아주 좋아요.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없으시면 이승원님 한번 질문 한번 하실까요?
혹시 케어 패키지랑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나요?
딱 정확하게 어떤 게 들어가 있다기보다는 여기 이 단체에서 이제 직접 이 패키지를 제작하고 전달하는 그 과정에서 약간 엄청 책임감이랑 제대로 이런 거에 정서적 지원을 확대했다는 점을 중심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홍린우님 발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혹시 제가 이 화면 공유하는 게 안 돼서 그런데 혹시 해주실 수 있을까요?
화면 공유가 안 돼요?
네, 이게 아까 갑자기 나간 것처럼 이 구글 미트에서 좀 뭐가 이상해져서.
한번 rejoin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게 화면 공유가 지금 다 설정은 다 돼 있어서.
네. Hi, nice to meet you all. My name is Lin Wu, and I am currently based in New Hampshire. Today, I researched a foundation, a nonprofit called Childhood Cancer Lifeline, which extends their support beyond just financial and monetary values, but alongside educational and social and emotional impacts. And I thought it was really empowering how they offered a lot of scholarships and provided resources such as laptops for pediatric cancer children, to thrive when they embark on a new journey in their educational adventures. So I thought it was really powerful and meaningful that the Childhood Cancer Lifeline wasn't just simply about the monetary values or simply about the medical assistance, but extended beyond the impacts of what is often heavily focused on. 이제 한국어로 소개를 해드리자면 Childhood Cancer Lifeline이라는 비영리 단체인데요. 이 또한 미국 뉴햄셔 제가 살고 있는 주에 있는 단체입니다. 그리고 이 단체는 1995년에 암에 걸린 아이들을 둔 부모님들께 함께 세웠다고 합니다. 이 부모들은 아이가 그 암에 대한 진단을 받고 당신의 아이가 암에 걸렸습니다. Your child has cancer라는 말을 들은 경험들이 있다는 점에서 큰 충격과 아픔을 느꼈으므로 그거를 통해서 14년 동안 100% 자원봉사로만 운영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다른 가족들 또한 부모들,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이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사명 mission statement는 어린이 암을 겪는 가족들에게 지식, 자원, 도움 그리고 희망을 주어 힘을 얻게 한다라는 문장인데요. 주로 뉴햄셔에 살고 있는 아이들과 환우들을 지원을 합니다. 많은 제가 설명했다시피 그냥 돈이나 기부로만 아이들을 후원하는 게 아니라 일단 정서적 지원을 많이 돕고요. 비슷한 경험을 한 부모님들의 이 전화나 만남을 통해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사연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생활 지원은 병원에 있을 때 필요한 식비, 주유비, 긴급 비용 등 지원하고 교육 및 미래 지원도 또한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교육에 대한 지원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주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Links Laptop 프로그램, 노트북 프로그램이 있는데 치료 중인 아이가 학교에 치료를 완치하고 학교에 돌아갈 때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노트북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또한 Bright Future Scholarship, 밝은 미래 장학금도 제공하는데요. 암을 이겨낸 학생들에게 학교나 직업 훈련을 위한 장학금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장학금은 500불에서 2,500불까지 장학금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 긴급 지원은 부모님이 일을 쉬거나 갑작스러운 비용이 발생할 때 생활비, 교통비, 병원비 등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점은 리서치를 하면서 이 단체는 단순히 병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의 마음과 삶 전체를 좀 더 큰 그림으로 이해를 하면서 지원하고 돕는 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또한 제가 살고 있는 뉴햄셔주에 이렇게 대단하고 도움이 엄청 많이 되는 단체가 있다는 점에서도 되게 가깝게 느껴졌고 좀 더 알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을까요?
질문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체를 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처음에는 그냥 뉴햄셔에 있는 소아암 환우들과 가족들을 지원하는 단체 이렇게 검색해서 처음 나오긴 했는데 생각보다 이런 volunteer programs, campaigning 이런 게 제가 다니는 학교의 근처에도 엄청 많이 열린다는 걸 알게 돼서 거기서 제가 자주 가는 그 식당도 있는데 거기에서도 후원을 하면서 그 소아암 아이들한테 음식도 제공해 주고 무료로 병원까지 배달해 주고 이런 케이스를 엄청 많이 읽어서 좀 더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구글에 검색해서 접하게 되었지만 알고 보니까 좀 더 저한테도 더 가까운 단체라는 걸 알게 되어서 좀 더 깊게 느껴졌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다들 했으니까 제가 한번 발표를 하고 이제 다음 달 주제를 정하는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화면 다 보이시나요? 네. 오케이, 일단 밑에서부터. All right, hello everyone. My name is Jaden. I am a junior that is currently residing in Saudi Arabia, and I'm currently leading a translation club that translates research stuff relevant to child cancer. So this month's topic was about the corporations, large corporations helping children with cancer. And now while I researched, I saw a lot of international, Middle Eastern or Korean corporations helping child with cancer. And what I always felt was that there were a lot of companies that helped them, but there were not a lot of companies that actually went through with their actions for an extended period of time. In most cases, those kind of activities were one-time kind of thing, not a continuous event. As such, I have researched Korean companies on like whether there are any Korean companies that assist with the international kids that suffer from child cancer. And while there were a lot of Korean companies that were helping Korean kids with Korean children with cancer, I didn't. I found that Hyundai was the one of the most active companies that was actively assisting in helping child with cancer overseas.
So, like other global corporations, Hyundai was one of the few Korean corporations that were actively operating in United States, Mexico, Canada, or any other Western countries, and they did not cheap out on giving support to the researchers, doctors, and all the students that are currently researching child cancer and any other type of cancer. So I thought that while researching this, I felt that if many more corporations can be like Hyundai and assist in the researchers and assist in the effort to fight against cancer, I think this will be a great global initiative that can get us one step closer to getting rid of cancer once and for all. 네, 안녕하세요. 사우디아라비아에 거주 중인 11학년 이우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번역을 해서 가져온 주제는 외국 소아암 어린이를 돕는 한국 기업인데요. 그 중에서 제가 리서치해온 기업은 우리에게 모두 친숙한 현대자동차, 현대입니다. 그래서 1998년에 이제 설립된 현대 호프 온 휠스라는 곳은 이제 연구기금 지원과 이제 대중에 대한 소아암에 대한 인식에 대한 제고를 통해서 소아암 퇴치에 헌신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이제 미국 현대자동차의 미국 부서인 현대모터 아메리카에서 850개 이상의 딜러 그리고 고객들이 지원을 받은 이 단체는 소아암 연구에 상당히 많은 양의 돈을 기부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현재 2025년까지 기부금은 2억 7,700만 달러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미국에서는 36분마다 어린이 한 명이 암 진단을 받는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이제 어떤 아이도 암을 겪어서는 안 되고 그러한 고통을 다시는 겪게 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으로 1998년부터 현대 호프 온 휠스는 병원, 가정 그리고 지역 사회에 희망을 전달하는 데 헌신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과는 이제 85% 이상의 아이들이 암에서 생존하고 있음으로 이제 결실을 맺고 있고요. 연방 정부에서의 지원금이 점점 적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대 호프 온 휠스에서는 더 많은 아이들이 스포츠를 즐기고 친구를 사귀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암 없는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대 호프 온 휠스의 모토는 다음과 같은데요. 사랑, 희망, 그리고 회복입니다. 사랑은 우리는 지역 사회에서 어린이, 의사, 연구자 및 가족을 돌보고 존중하면서 사랑한다는 모토이고요. 우리는 소아암으로 또한 고통받는 어린이와 가족들에게 희망을 전하며 치료법을 찾기 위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소아암 근절을 위한 홍보와 옹호 분야에서의 선두주자라는 의미에서 희망과 회복이 모토로서 선정이 되었습니다. 현대온휠스는 소아암에 대한 의식을 더 제고시키고 이제 생명을 구하는 연구를 더 많이 확장하기 위하여 의사들과 주요 연구센터들의 대규모의 연구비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Children's Oncology Group이라는 회원기관 연구자들에게 다양한 분야의 연구비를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2025년 기준으로 2,700만 달러 이상의 연구비 지원을 달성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Bridge 2K 프로젝트라고 해서 1년 동안 15만 달러가량이 지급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것은 역시나 전국에서 이제 연방정부의 지원에 아깝게 못 미치는, 받기엔 아깝게 못 미치는 우수한 소아암 연구비 지원 신청서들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시드 자금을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 장학생 희망 장학금 또는 현대 Scholar Hope Award라고 해서 이제 2년 동안 40만 달러 가량을 지원하는 연구 자금도 있는데요. 이것은 환자와 직접 협력하며 중개 연구에 참여하는 연구자들에게 수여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 청년 연구원 지원금이라는 것은 이제 소아암 또는 생물학에 대한 이해 증진을 위해서 또는 그것에 대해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연구자들에게 연구비를 지원합니다. 현대 Impact Grant 혹은 현대 Impact Award는 어린이 종양학으로 아까 위에서 나왔던 COG 회원기관에서 선정이 되는데요. 10만 달러가량이 수여되는 이 상은 소아암 분야에서 혁신적인 연구 또는 선정된 기관의 소아종양학과 프로그램 지원에 사용이 됩니다. 2025년까지 Hope on Wheels는 용감한 소아암 생존자를 2년마다 한 번씩 선정을 하여 전국 청소년 홍보대사로 프로그램을 대표하게 하는데요. 잭슨과 에미는 2025년 청소년 홍보대사로 위촉되어서 Hope on Wheels와 함께 소아암 퇴치 활동에 동참할 예정입니다. 이제 이 둘은 미국 전역을 돌면서 소아병원을 방문하고 다양한 행사에 참석하면서 이제 소아암에 대한 용기와 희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다음 해 주제를 정해야 하는데요. 혹시 선생님 생각해 놓으신 거 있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이거는 저희가 다음 달 주제로 하는 거로 이따가 다시 한번 토의를 한 후에 저희가 공지를 대략 한 3일 정도 내로 이번에 포스팅을 할 계획이고요. 다음 미팅은 이거와 비슷하게 5월 말에 11월 말에 다시 한번 만나는 거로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같은 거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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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